구월은 여름의 무더위가 한풀 꺾이고 가을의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여행하기 딱 좋은 계절이죠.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무리 없이 그리고 즐겁게 다녀올 수 있는 구월, 시월 추천 여행지 열 곳을 소개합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이동 편의성과 시니어 맞춤 팁까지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십이. 서울 북촌 한옥마을과 창덕궁. 서울의 중심부에 자리한 북촌 한옥마을은 도심 속에서 전통과 현대가 나란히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고층 빌딩과 번화한 거리에서 몇 걸음만 옮기면 수백 년 된 한옥들이 늘어선 고즈넉한 골목이 나타납니다. 기와 지붕과 나무 대문, 돌담길이 이어지는 풍경 속을 걷다 보면 바쁘게 흐르던 시간이 잠시 멈춘 듯한 기분이 듭니다. 북촌 한옥마을은 경복궁과 창덕궁 사이에 위치해 산책하듯 둘러보기에 좋습니다. 특히 가을 햇살이 부드럽게 내리쬐는 구월의 골목은 한층 따뜻하고 평온합니다. 마을 곳곳에는 전통 찻집과 공방이 있어 잠시 쉬어가기 좋고 골목 언덕 위 전망 포인트에서는 한옥 지붕들이 파도처럼 이어지는 장관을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평탄한 길과 완만한 경사 위주라 시니어분들도 무리 없이 걸을 수 있으며 곳곳에 의자가 있어 잠깐씩 앉아 쉬기에도 좋습니다. 바로 인근의 창덕궁은 북촌과 함께 즐기기 좋은 코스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창덕궁은 조선 왕실의 생활 공간이자 한국 궁궐 중 가장 자연과 조화롭게 지어진 곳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후원은 구월이면 초록과 황금빛이 섞인 단풍나무, 연못, 정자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이 됩니다. 후원 관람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니 미리 시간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동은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에서 시작하면 가장 편리합니다. 역에서 북촌 한옥마을까지는 도보로 오 분, 창덕궁까지도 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어 차량 없이도 충분히 여행이 가능합니다. 마을과 궁궐 주변에는 전통 음식점과 한정식집이 많아 구경 후 한 끼 식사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북촌 한옥마을과 창덕궁은 단순히 볼거리가 많은 관광지가 아니라 옛 정취와 현대의 편리함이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오래된 친구와 함께 천천히 걷다 보면 어느새 대화 속에 웃음이 늘고 마음속엔 오래도록 간직할 사진 같은 장면이 차곡차곡 쌓일 것입니다. 구 위. 충남 부여 백제문화단지. 부여는 백제의 숨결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도시입니다. 그 중심에 자리한 백제문화단지는 고대 백제의 궁궐과 성곽, 사찰, 마을을 실제 크기에 가깝게 복원해 놓은 대규모 역사 테마공원입니다. 이곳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시간 여행을 하듯 천사백여 년 전 백제의 황금기로 걸어 들어가는 기분이 듭니다. 구월의 백제문화단지는 하늘이 높고 바람이 선선해 야외 관람이 특히 쾌적합니다.
단지 내부에는 웅장한 궁궐 건축물과 정교하게 복원된 목조 건물이 줄지어 있고 넓게 펼쳐진 성곽 위로 가을빛이 물들기 시작합니다. 정원과 연못, 연꽃이 어우러진 경관은 사진을 찍기에 더없이 좋습니다. 시니어 여행자분들께는 전동차 투어를 추천합니다. 부지가 워낙 넓어 걸어서 전부 둘러보기에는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전동차를 이용하면 주요 명소를 편안하게 연결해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건물 앞에는 안내판과 오디오 가이드가 있어 역사적 배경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백제문화단지에서는 매년 가을 전통 공연과 체험 행사가 열립니다. 궁중 무용, 전통 의상 체험, 백제 장인의 공예 시연 등을 직접 보고 참여할 수 있어 단순한 관람을 넘어 오감으로 백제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한복을 입고 단지를 거니는 순간 관광객이 아닌 그 시대의 사람처럼 몰입하게 됩니다. 부여 시내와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공주나 대전에서 차량으로 한 시간 내외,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부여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택시로 십 분이면 도착합니다. 인근에는 부여 향토박물관, 궁남지, 부소산성 등 함께 둘러볼 만한 명소도 많아 하루 코스로 알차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백제문화단지는 단순한 역사 유적지가 아니라 백제의 찬란했던 문화를 눈과 마음에 새기는 장소입니다. 가을 하늘 아래 친구나 가족과 함께 백제의 거리를 걷다 보면 천년의 세월이 순식간에 가까워지고 새로운 추억이 그 속에 차곡차곡 쌓일 것입니다. 팔 위. 제주 가을 억새길과 한라산 천백고지. 제주의 구월은 여름 관광객의 북적임이 한풀 꺾이고 가을의 고요함이 서서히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이때 제주를 찾으면 어디서든 푸른 하늘과 선선한 바람을 느낄 수 있지만 특히 억새가 물결치는 가을 풍경은 제주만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가장 먼저 추천하는 곳은 한라산 천백고지 습지입니다. 해발 천백 미터 지점에 위치한 이곳은 가을이면 은빛 억새와 황금빛 갈대가 넓게 펼쳐져 장관을 이룹니다. 산책로는 평탄하게 잘 조성되어 있어 시니어 여행자도 무리 없이 걸을 수 있으며 곳곳에 전망대와 의자가 마련돼 있어 쉬어가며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날씨가 맑은 날에는 멀리 제주 서쪽 해안선까지 시원하게 내려다 보입니다. 천백고지에서 차로 이십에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제주 억새 명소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새별오름, 산굼부리, 금악오름 등에서는 억새가 바람에 흔들리며 끝없는 물결을 만들고 하늘과 맞닿은 듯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 오름들은 오르는 길이 비교적 짧고 완만한 편이어서 시니어분들도 천천히 걸으면 어렵지 않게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이동은 렌터카가 가장 편리하지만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주요 명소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만 억새밭은 대부분 외곽 지역에 있어 버스 배차 간격이 길 수 있으니 시간을 여유 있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 억새 여행의 묘미는 사진입니다.
햇살이 비치는 오후 시간대, 역광 속에서 반짝이는 억새는 마치 황금빛 파도처럼 빛납니다. 모자와 편한 신발, 얇은 겉옷을 준비하면 선선한 바람 속에서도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제주의 가을 억새길과 한라산 천백고지는 단순한 경치 구경이 아니라 마음을 비우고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바람결에 스치는 억새 소리를 들으며 걸으면 바쁘게 흘러온 시간 속에서 잠시 멈춰 숨을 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유 속에서 여행이 주는 진짜 행복을 다시금 느끼게 될 것입니다. 칠 위. 경북 안동 하회마을. 안동 하회마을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우리 전통문화의 정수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낙동강이 S자 모양으로 마을을 감싸 흐르며 강변과 기와집, 초가집이 어우러진 풍경은 마치 한 폭의 동양화 같습니다. 구월의 하회마을은 초록이 서서히 물러나고 황금빛 들판과 코스모스, 그리고 은은한 가을빛이 마을 전체를 감싸 걷는 내내 시선이 머물게 됩니다. 마을 안을 걸으면 수백 년의 세월을 견뎌온 한옥들이 길 양옆으로 늘어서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양반가 고택과 초가집은 옛날 생활상을 고스란히 보여주며 마루에 앉아있으면 한가로운 바람과 함께 옛 이야기 속에 들어간 듯한 기분이 듭니다. 마을의 중심부에서는 전통 탈춤 공연이 열리는데 흥겨운 음악과 해학적인 몸짓이 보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주말이나 축제 기간에 방문하면 더욱 풍성한 볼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시니어 여행자분들께 드리는 팁은 마을 내부 이동에 셔틀버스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주요 지점 간 거리가 꽤 되기 때문에 도보와 셔틀을 적절히 병행하면 체력 부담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을 입구에는 방문객을 위한 안내소와 휴게 공간이 있어 관광 전후에 잠시 쉬기 좋습니다. 하회마을의 또 다른 매력은 부용대에서 내려다보는 전경입니다. 낙동강이 감싸고 있는 마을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 명소로 가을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은 풍경은 그 자체로 그림입니다. 강 건너편 백사장과 억새밭은 사진 촬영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안동역과 버스터미널에서 하회마을까지는 차량으로 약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인근에는 병산서원, 안동 찜닭골목 등 함께 둘러보기 좋은 명소와 먹거리도 많아 하루 코스로도 충분히 알찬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하회마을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한국의 전통과 자연, 그리고 가을의 여유를 모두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강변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천천히 흐르는 강물처럼 마음도 한결 느긋해지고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육 위. 강원 양양낙산사. 낙산사는 동해바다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사찰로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특히 구월의 낙산사는 여름철 관광객이 한층 줄고 가을 햇살이 부드럽게 비쳐와 사찰과 바다가 한층 평온하게 느껴집니다. 경내로 들어서면 바닷바람이 솔솔 불어와 마치 마음속까지 씻어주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낙산사의 대표적인 명소는 홍련암입니다. 바다 위에 돌출된 바위에 세워진 작은 암자로 파도 소리와 함께 기도를 올리는 풍경이 장관입니다. 이곳에서는 해안선을 따라 시원하게 펼쳐진 동해를 감상할 수 있고 날씨가 맑은 날에는 수평선까지 선명하게 보입니다. 사찰 중심부에 위치한 관음전과 칠 층 석탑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가을 하늘 아래 고즈넉하게 서 있는 전각과 석탑은 사찰 특유의 정갈함을 보여줍니다. 특히 경내 곳곳에는 나무 벤치와 쉼터가 있어 오랜 시간 천천히 둘러보면서도 지치지 않습니다. 시니어 여행자분들께는 경내를 둘러보는 동안 셔틀버스를 활용하거나 입구 근처의 택시를 이용해 홍련암까지 이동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사찰 내부는 완만한 경사와 계단이 섞여 있어 체력에 따라 걷는 구간을 조절하면 더 편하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낙산사 입구에서는 소박한 사찰 음식과 강원도 특산품을 판매하는 상점들이 있어 여행에 또 다른 즐거움을 줍니다. 특히 해안도로를 따라 내려오면 양양의 바다와 해변 카페가 이어져 사찰 관람 후 잠시 바닷가에서 차 한잔 마시며 여유를 즐기기 좋습니다. 양양 시내나 속초에서 낙산사까지는 차량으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면 도착하며 대중교통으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버스 하차 후 사찰 입구까지는 걸어서 오 분 내외입니다. 낙산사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바다와 불교 문화가 조화를 이룬 치유의 공간입니다. 바람에 실려오는 파도 소리, 맑은 공기, 그리고 고요한 전각 속의 평화로움은 마음 깊이 남는 여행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오 위. 전남 보성차밭. 전남 보성은 대한민국 녹차의 고장으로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대한다원을 비롯한 보성 차밭은 끝없이 펼쳐진 초록 물결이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계단식으로 조성된 차밭 사이로 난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진한 녹차 향과 흙내음이 바람에 실려와 마음을 차분하게 합니다. 구월의 보성은 여름보다 한결 선선하고 초록빛이 깊어져 풍경이 더욱 짙고 생생합니다. 대한다원 입구를 지나면 완만한 오르막길이 시작되는데 경사가 심하지 않아 시니어분들도 천천히 걸으면 무리 없이 정상 전망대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전망대에 서면 멀리 산과 하늘이 맞닿고 발 아래로는 초록 차밭이 파도처럼 펼쳐져 마치 한 폭의 풍경화 속에 서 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차밭 사이사이에는 잠시 쉴 수 있는 벤치와 그늘이 마련돼 있어 여유롭게 풍경을 감상하며 쉬어갈 수 있습니다.
걷기 코스를 줄이고 싶다면 입구 근처에서 차밭 일부만 둘러보는 짧은 산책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차밭 관광 후에는 다원 내 카페에서 갓 우린 녹차나 녹차 아이스크림을 맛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향긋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창밖으로 펼쳐진 초록 물결을 바라보는 순간 시간마저 느리게 흐르는 듯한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보성 차밭은 대중교통으로도 접근이 가능하지만 기차나 버스를 이용해 보성역이나 버스터미널에 도착한 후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차량 이용 시에는 인근의 율포 해수녹차탕, 벌교 꼬막거리 등과 연계해 하루 코스로 여행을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구월의 보성 차밭은 그 자체로 마음을 정화하는 장소입니다. 초록빛 계단과 가을 하늘이 어우러진 풍경 속을 걷다 보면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은 평화로운 추억이 남을 것입니다. 사 위. 경남 통영 미륵산 케이블카와 동피랑 마을. 통영은 한국의 나폴리라고 불릴 만큼 아름다운 바다와 섬 그리고 다채로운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그 중에서도 미륵산 케이블카는 통영 여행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천천히 산을 오르면 발 아래로 푸른 한려수도와 크고 작은 섬들이 눈부시게 펼쳐집니다. 구월의 하늘은 청명하고 공기가 맑아 멀리 거제도와 한산도까지 선명하게 보입니다. 케이블카 상부역에서 전망대까지는 짧은 산책로가 이어져 있어 시니어 여행자분들도 무리 없이 오를 수 있습니다. 전망대에 서면 삼백육십 도로 펼쳐지는 바다와 섬의 풍경이 마치 한 폭의 파노라마처럼 시원하게 펼쳐져 사진 촬영 명소로도 손꼽힙니다. 바람이 시원한 구월에는 전망대에서 잠시 머물며 바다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여행의 피로가 풀립니다. 케이블카를 내려온 뒤에는 동피랑 마을을 추천합니다. 언덕 위에 형형색색의 벽화가 가득한 이 마을은 골목골목이 포토존입니다. 가을 햇살이 비치는 오후 벽화 앞에서 사진을 찍고 마을 꼭대기 전망대에 오르면 통영항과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곳 역시 계단이 많지만 중간중간 쉼터와 벤치가 있어 천천히 오르면 어렵지 않습니다. 통영은 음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충무김밥, 해물전, 멍게비빔밥 등 신선한 해산물 요리가 가득하며 동피랑 마을 입구나 통영항 근처에서 쉽게 맛볼 수 있습니다. 여행 동선에 맞춰 점심이나 저녁을 즐기면 좋습니다. 이동은 통영 시내버스 터미널에서 택시나 버스를 이용해 미륵산 케이블카까지 십오에서 이십 분이면 도착합니다. 케이블카와 동피랑 마을은 서로 가까워 하루 코스로 묶어 즐기기 좋습니다. 통영의 미륵산 케이블카와 동피랑 마을은 바다와 산 그리고 사람 사는 골목의 정취를 모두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려다본 푸른 바다와 골목길에서 만난 따뜻한 미소까지 모든 순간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가을 여행이 될 것입니다. 삼 위. 전북 무주 덕유산 곤돌라. 덕유산은 사계절 내내 아름답지만 구월의 덕유산은 여름의 푸르름 속에 가을빛이 조금씩 스며드는 시기라 특히 매력적입니다. 그 중에서도 덕유산 곤돌라는 무리한 등산 없이도 정상 부근까지 오를 수 있어 시니어 여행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코스입니다. 곤돌라에 오르면 완만하게 이어진 능선과 짙은 숲, 그리고 발 아래로 펼쳐진 무주의 전경이 시원하게 내려다 보입니다. 가을 햇살에 반짝이는 숲은 한 폭의 수채화 같고 중간중간 붉게 물들기 시작한 단풍잎이 계절의 변화를 알려줍니다. 탑승 시간은 약 이십 분 정도로 여유롭게 앉아 창밖 풍경을 감상하며 대화를 나누기 좋습니다. 상부역에 도착하면 향적봉까지 약 오백 미터 정도의 산책로가 이어집니다. 이 구간은 비교적 완만하고 나무 데크로 잘 정비되어 있어 천천히 걸으면 무리 없이 정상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향적봉 전망대에서는 덕유산 능선과 멀리 소백산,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웅장한 산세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구월의 선선한 바람이 정상에서 불어오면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곤돌라 하부역 주변에는 편의시설과 휴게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어 산행 전후로 잠시 쉬어가기에 좋습니다. 하부역 부근에는 무주 리조트가 있어 숙박과 식사, 온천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체력이 부담된다면 리조트에서 하루 머물며 여유롭게 덕유산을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동은 무주 터미널에서 리조트까지 운행하는 셔틀버스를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자가용 이용 시에는 주차장이 넓어 주차 걱정이 없습니다. 덕유산 곤돌라는 단순히 경치를 보는 것을 넘어 안전하고 편안하게 산의 품에 안길 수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곤돌라에 앉아 산바람을 느끼고 정상에서 바라본 가을 덕유산의 풍경을 마음속에 담는 순간 이번 여행은 평생 기억에 남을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이 위. 가평 춘천 드라이브 코스, 남이섬과 아침 고요 수목원. 가평과 춘천은 서울에서 차로 한두 시간이면 닿을 수 있어 당일치기 가을 여행지로 많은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그중 남이섬과 아침 고요 수목원은 구월 시월의 가을 정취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대표 명소입니다. 먼저 남이섬에 들어서면 길게 뻗은 은행나무길과 단풍나무길이 여행객을 맞이합니다. 구월 하순부터는 은행잎이 황금빛으로 물들고 단풍잎은 붉은색과 주황색으로 변해 하나의 거대한 자연 회화를 완성합니다. 섬 안은 대부분 평지 산책로로 이루어져 있어 시니어 여행자도 무리 없이 걸을 수 있고 곳곳에 벤치와 카페가 있어 쉬어가며 풍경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자전거 대여를 통해 천천히 섬을 한 바퀴 도는 것도 추천할 만합니다. 남이섬 관광 후에는 차로 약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아침 고요 수목원으로 이동합니다. 약 십만 평의 넓은 부지에 계절별 꽃과 나무가 가득한 이곳은 가을이면 국화, 코스모스, 단풍이 어우러져 한 폭의 정원화를 보여줍니다. 테마별로 꾸며진 정원 사이를 잇는 산책로는 평탄하고 잘 정비돼 있어 걷기에 편안하며 곳곳의 정자와 벤치는 여유로운 휴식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 코스의 장점은 이동거리가 짧아 하루에 두 곳 모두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드라이브로 접근하면 길가에 펼쳐진 가을 산과 강변 풍경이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이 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아이티엑스 청춘열차로 가평역이나 춘천역에 도착한 후 버스나 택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남이섬과 아침 고요 수목원은 각각 다른 매력을 가진 곳이지만 두 곳 모두 가을의 색과 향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함께 걷는 길 위에서 가을바람과 낙엽 소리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는 더욱 깊어집니다. 올가을 하루 시간을 내어 이 두 곳을 함께 여행한다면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일 위. 전라남도 내장산 국립공원 가을 단풍의 절정. 전라남도 정읍시에 위치한 내장산 국립공원은 호남의 금강이라 불리며 매년 가을이면 전국에서 여행객이 몰려드는 단풍 명소입니다. 특히 구월 말부터 서서히 물들기 시작하는 단풍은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초 절정을 이루지만 구월에도 초가을 특유의 맑고 선선한 공기와 울창한 숲길 덕분에 걷기 좋은 여행지로 손꼽힙니다. 내장산의 가장 큰 매력은 단풍 터널입니다. 입구에서 내장사까지 이어지는 약 이 킬로미터의 길은 양옆으로 심어진 단풍나무가 하늘을 뒤덮어 마치 붉은빛 아치 속을 걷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구월에는 완전히 물든 단풍 대신 초록과 옅은 노랑이 섞인 싱그러운 색감이 어우러져 절정기와는 또 다른 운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내장사까지의 길은 완만하고 잘 정비된 산책로라 시니어 여행객도 큰 무리 없이 걸을 수 있습니다. 도중에 흐르는 계곡과 잔잔한 폭포 소리가 발걸음을 더욱 가볍게 하고 곳곳에 마련된 벤치에서 잠시 앉아 숨을 고르며 사색에 잠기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내장산 케이블카를 타면 정상 부근까지 편하게 올라가 사방으로 펼쳐진 산세와 주변 도시 풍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초가을의 맑은 날씨에는 시야가 트여 멀리까지 전망이 펼쳐져 더욱 시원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행 팁으로 구월의 내장산은 주말보다 평일 방문이 한결 한적하며 이른 아침에 도착하면 상쾌한 공기와 함께 조용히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기차를 이용할 경우 정읍역에서 버스나 택시로 약 이십 분이면 입구에 도착할 수 있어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내장산은 가을의 화려함뿐 아니라 초가을의 차분함까지 품고 있는 곳입니다.
구월 본격적인 단풍철이 오기 전에 여유로운 내장산은 오히려 한적하게 자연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구월, 시월 여행지 마음에 드는 곳이 있었나요? 혹시 여러분만 알고 있는 숨은 명소나 꼭 추천하고 싶은 가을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이 여러분의 추천을 보고 또 새로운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여행 가고 싶은 가족이나 친구에게 보내주세요. 함께 보면서 우리 여기 가볼까? 하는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벌써 여행이 시작된 것처럼 설렘이 찾아올 겁니다. 이번 구월, 시월 가까운 곳이든 먼 곳이든 마음이 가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겨보세요. 그 길 위에서 만난 풍경과 사람, 그리고 웃음이 올 가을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